3쿠션을 치다 보면 비싼 것 같지만 너무나 다양한 볼 배치를 만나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시스템 등 3쿠션 득점을 위한 기준선을 가지고 그 기준선대로 보내면 되는 경우가 있지만, 어떤 경우는 이도 저도 적용하기 힘든 애매한 볼 배치도 있습니다. 때문에 볼 배치에 따라 다양한 득점의 방식을 알아두는 게 그만큼 3쿠션의 수지를 높이는 지름길입니다. 더 많은 길과 더 많은 방법을 알고 있다면 당연히 득점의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3쿠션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1쿠션의 개념이나 4구 캐롬의 원리를 아는 게 매우 유용합니다. 난구를 간단하게 푸는데 이 같은 원리를 알면 더욱 쉽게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픽을 먼저 볼까요? 흰색 수구로 1적구인 빨간 볼을 맞힌 뒤에 2적구인 노란색 볼을 맞힐 때의 방법입니다. 1적구의 중앙으로부터 쿠션으로 연장선을 긋고 2적구의 중앙으로부터 연장선을 또 쿠션까지 긋습니다. 그리고 쿠션으로부터 1적구와 2적구까지 대각선을 연결하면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이 생기죠. 이 지점을 쿠션까지 연장하면 바로 수구로 1적구를 마친 뒤에 보내야 할 1쿠션 지점이 되는 겁니다. 이때 회전은 무회전이겠죠. 그런데 이 같은 방식은 3쿠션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왜냐하면 1적구를 마치고 2적구를 맞춰버리면 1쿠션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3쿠션에는 이 같은 방식을 어떻게 적용할까요? 간단합니다. 1적구는 같은 방식인데요. 2적구가 다르겠죠. 3쿠션이 돼야 하기 때문에 2적구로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고 맞아야 할 2쿠션 지점이 기준선이 되겠죠. 방법은 똑같습니다. 1적구의 중앙에서 쿠션까지 연장선을 긋고요. 2쿠션 맞아야 할 지점의 연장선을 쿠션까지 긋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선이 대각선으로 연결하는 선, 그 선에서 만나는 지점이 생기겠죠. 이 선을 연장을 하면 쿠션에 닿는 지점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수구로 1적구를 마치고 보내야 할 지점이 되는 겁니다. 회전은 역시 무회전입니다. 1적구를 강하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거리가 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1적구를 강하게 치면 칠수록 분리각이 커져서 원하는 1쿠션 지점에 보낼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면 득점 라인에서 벗어나고 틀어지면 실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같은 배치에서 방법은 모두 똑같습니다. 원리만 알면 매우 간단한 방식인데 사실 이 원리를 모르고 있다면 쉽게 득점하기 어려운 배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른바 난구로 이제 변해버리는 거죠. 실제 화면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같은 배치입니다. 수구인 흰색 볼로 1적구인 노란색 볼을 맞힌 뒤에 2적구인 빨간색 볼을 맞춰야 득점을 하는 방식인데요. 평행선 시스템이나 볼 시스템 등을 활용할 수 있지만 1쿠션 계산법을 적용해도 매우 정확하게 득점이 됩니다. 먼저 1적구 중앙으로부터 연장선을 쿠션까지 그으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쿠션에서 이 쿠션, 그러니까 맞아야 할 이 쿠션 지점과 대각선으로 연결하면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 만나는 지점을 쿠션까지 연결해 보면 바로 1적구를 마치고 수구를 보내야 할 지점이 되는 거죠. 무회전 중상단 당점으로 1적구를 마친 뒤에 편안하게 해당 지점으로 굴려만 주면은 득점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죠. 이 같은 방식은 더블 형태의 볼 배치에서 득점을 할 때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맞춰야 될 이 쿠션 지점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내만 놓으면 득점이 되는 거니까요. 화면 한번 보실까요? 흰색 수구로 1적구인 노란색 볼을 맞히고 1쿠션 장축에 이어 2쿠션 장축에 맞고 가면 더블 방식으로 득점이 되는 그런 배치죠. 이때 입사 반사각을 감안해서 장축 2쿠션 지점만 찾아낼 수 있으면 이적구가 득점 확률이 매우 높은 빅 볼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2쿠션 지점을 비싸게만 보내놔도 득점이 됩니다. 따라서 2쿠션 장축 맞을 지점을 쿠션과 연결하고 1적구의 중앙과 연결선을 쿠션과 그은 다음에 양쪽에 대각선을 그으면 만나는 지점이 있죠. 지금 Q로 시연하고 있는데요. 수구로 1적구를 마친 뒤에 이 지점을 향해서 볼을 보내주면 이처럼 더블 형태로 득점이 됩니다. 물론 무회전입니다. 이런 배치는 1적구와 2적구의 거리가 멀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원리만 알고 입사 반사각 지점만 찾아낼 수 있다면 득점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절대로 수구를 강하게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구를 강하게 보내게 되면 1적구의 두께가 얇을 경우에 원쿠션에서 반발력이 크게 작용하고 두껍게 맞을 경우는 분리각이 커져서 당초 그린 대로 득점 라인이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부드럽게 굴리는 느낌으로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자연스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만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연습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겠죠. 이런 원리는 더블이나 제각 돌리기 뿐만 아니라 뒤돌려치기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화면을 한번 볼까요? 흰색 수구로 노란색 1적구를 맞힌 뒤에 2적구를 맞히는 배치인데요. 이 쿠션 맞을 지점만 찾으면 뒤돌려치기라도 득점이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1적구의 연장선 그리고 이 쿠션에 맞을 위치를 또 연장선으로 쿠션까지 긋고 난 다음에 양쪽에 대각선을 그어서 연결한 지점에 연장선을 찾으면 수구로 1적구를 맞춘 뒤 해당 지점으로 보내면 되는 거죠. 지금 큐를 활용을 해서 이 모양새를 지금 설명을 해드려놨죠. 그 영상에서 보듯이 이렇게 X자를 긋고 나서 만나는 지점을 Q로 연결하면 거기가 바로 수구로 1적구를 마치고 난 다음에 보내야 할 지점입니다. 무회전입니다. 무회전. 볼 배치가 뒤돌려치기 형태이니까요. 이건 뭐 감각적으로 좀 아시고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돌려치기는 이제 제각 돌리기랑 조금 다르죠. 무회전이지만 약간의 재회전 느낌 팁을 주는 게 좋습니다. 재회전 느낌 팁이 뭐냐 그러면 대략 0.5팁 정도의 느낌, 재회전 느낌을 주고 보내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뒤돌려치기를 치게 되면 회전이 상쇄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얇은 두께가 아닐 경우에는 약간의 반팁 정도의 회전을 주는 느낌으로 가져가면 좋습니다. 장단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단장단에서도 모두 적용이 가능한 아주 간편한 시스템이죠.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 기준선이라고 봐야겠죠. 이미 알려드린 평행선 시스템만큼 수치를 적용할 필요가 없고 평행선 시스템도 수치를 뭐 계산할 필요가 없었지 않습니까? 간단한 원리만 알면 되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빈 쿠션 치기가 아니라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고민이 좀 있습니다. 수구로 일적구를 마치고 원하는 지점으로 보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입사, 반사각을 이해하는데도 도움이 아주 되겠죠. 간단하지만 득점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원리니까요. 꼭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다면 구장에서 이게 빈 쿠션이 아니고 볼을 맞히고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익숙하지 않다면은 원하는 지점으로 보내기 위해서 그만큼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No English, 즉 무회전이라 할지라도 일적구를 마친 뒤에 두께 또 두께에 따라서 또 속도에 따라서 입사 반사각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수구가 어떻게 진로로 내가 생각했던 것과 같게 가는지 아니면 다르게 가는지, 이런 것을 계속 치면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를 익숙해지게 되면 이제 이 기준선을 가지고 자유자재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무기가 되겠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3쿠션은 매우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